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의 소셜미디어 SNS를 통한 거침없는 발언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유분방하다는 일각의 긍정적인 반응도 있기는 하지만 거대 그룹의 사령탑을 맡고 있는 입장에서는 선뜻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비판이 우세합니다. 최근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의 SNS 활동이 논란을 일으킨 것은 한 매체가 이런 사실을 보도하면서 촉발됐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정 부회장은 인스타그램에 요리와 음식, 레고 장난감을 비롯해 일상의 이런저런 생각을 가감없이 공유하는 글을 게시하면서입니다. 그가 소셜미디어에 애착을 갖는 것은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80만 명이 넘는 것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이런 기반을 의식한 듯 공개적으로 언론의 반응을 유도하는 모양새를 띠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용진 부회장, 한가한 SNS 즐길 때 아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접한 정 부회장은 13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해당 제목 기사의 캡처 사진과 함께 반박 글을 올렸습니다. 초기, 너나 잘하세요. 별 XX놈 다 보겠네라고 적은 감정 섞인 글은 얼마 후 욕설 부분을 삭제하고 내가 더 한가해 보인다로 수정 게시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매체는 쿠팡과의 격전이 예고된 상황에서 정 부회장의 SNS 활동이 지나치게 한가해 보인다거나 과연 사업의 진심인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정 부회장의 일상 신변잡기나 거침없는 발언이 구설수에 오르는 것은 신세계그룹의 유통기업이 고전하고 있는 현 상황에서 오비일학이 된 셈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이미 이마트는 쿠팡의 1위 자리를 내줬고 격차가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2018년 32만 원대를 기록하던 주가는 최근에는 6만 원대로 역대 최저점을 찍는 등 빨간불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습니다. 신세계로서는 대형마트에 대한 규제 완화 등 전반적인 유통 환경이 격변하면서 사활을 건 초경쟁을 펼쳐야 하는 시점입니다. 이에 정 부회장의 온라인 행보가 오히려 모너리스크로 작용하는 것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파이낸스뉴스가 전해드렸습니다.